자, 2026 FSL 2주차 프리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2주차 때부터는 승자조, 패자조 경기가 같이 열릴 예정이라서 승자조 경기는 사실 one coin이 더 있는데 패자조는 지면 FFL 가는 거거든요. 좀 슬픈 매치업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일단 그룹 A, 찬과 국기, 체크와 GPJ, 그리고 그룹 B는 오펠과 JM, 박스 샤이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경기는 찬과 국기. 찬 선수 승률 보세요. 74%. 와, 엄청난 승률이고, 국기 선수는 53%. 네, 점점점 본인의 경기력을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찬이 3일 여전히 이번 시즌 와서도 좋은 모습이 있었고, 국기는 GPJ 상대로 엄청난 템포 끝에 승리를 거두면서 이 대찬전을 진행하기 전에 GPJ라는 최고의 또 템포 있는 상대를 하면서 올라와서, 야, 요 매치는 원래라면 제가 찬의 한 우세를 좀 점치겠지만 국기 선수가 자신감이 꽤 있지 않을까. 황대근 해설의 말을 좀 빌려서 얘기해보면 찬에게 물어보면 그런데요. 아, 형 국기 어떻게 이기죠? 근데 또 국기한테 가서 보면 국기도 그런데요. 찬 어떻게 이겨요? 이런 식으로 서로가 서로를 상당히 부담스러워하고 있대. 그 정도로 고수들의 엄청난 1tier들의 대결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패자조는 체크와 GPJ인데 체크 선수가 찬을 상대할 때만큼의 그 준비성 좋았지만 GPJ 상대로는 준비하는 것보단 본능에 가까운 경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 GPJ가 대국기전에서 보여준 플레이가 그랬거든요. 뭔가 상대방이 생각한 것을 못하게끔 생각할 겨를이 없을 거야 너는. 나는 밀어붙일 거야. 삼각구도 따다당 GS 붙여놓고 DD, 야, 이런 것들 GPJ 선수가 패자조 때도 잘 보여줄 것 같아서 요 패자조는 GPJ 선수의 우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득실 비율 현재까지 10-10, GPJ는 넣은 만큼 먹고 있긴 한데 이게 상대가 국기였었던 거라 이런 데이터가 일단 생겨있는 상황이 아닐까 싶고, 체크는 상대적으로 득점을 하지 못했고 이 찬과 GPJ의 수비 스타일이 좀 비슷한 느낌이 있어서 네, 체크 입장에서는 또 더 잘 준비된 모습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펠과 JM 그룹 B의 승자조인데요. 여기는 오펠 선수 JM을 또 만났을 때 어떨지, 뭐 약간 진부한 편이지만 오랜만에 창과 방패의 느낌으로 두 선수가 플레이를 할 것 같고요. 오펠 선수는 창이 날카롭고 센 선수를 만날수록 더 잘해집니다. 어느 순간 스타일을 그렇게 변모했고 괜히 안전모라는 별명이 붙은 게 아니잖아요. 승률도 지금 보시면 69%, 27승 12패, 와, 엄청납니다. 날고긴다는 선수들 상대로 요 정도의 데이터를 꾸준히 쌓아가고 있다는 걸 2025 시즌에 잘 보여줬고, 그럼에도 우리가 기대할 만한 부분들은 JM이기 때문에, 또 JM이 지난 경기 때 보여준 메타인지의 최고봉 샤이프를 상대로 승리를 따내고 올라왔기 때문에 JM에게 거는 기대치가 승자조에는 있지 않을까 싶어요. 늘 그렇지만 JM은 우리에게 기대감을 갖게 하는 선수 중 하나니까요. 이 씬의 최고령자 플레이어 JM이고요. 네, 오펠 선수는 다시 한번 고령의 플레이어로 상대로 안전모다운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박스와 샤이프, 여기도 진짜 어렵네요. 어려운 매치가 될 텐데 박스 선수가 대오펠전에서 보여준 멋진 플레이가 있었지만 샤이프의 메타인지 플레이, 박스는 공격적인 부분보다 수비적으로 샤이프의 측면 플레이에 대응해서 많은 것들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뭐랄까 샤이프가 JM 상대할 땐 그냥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이길만한 경기에서 약간의 또 JM의 기가 막힌 선방 한두 번에 막힌 것도 있었고, 운적인 부분까지 고려해 봤을 때는 못해서 떨어졌다기보다는 JM이 조금 더 잘해서 샤이프 선수가 이제 내려온 거고, 심지어 승부차기로 패자조 내려온 거니까 패자조 역시나 샤이프 선수가 조금 더 우세에 있지 않나 싶습니다. 득실 비율은 76득에 77. 샤이프도 넣은 만큼 먹고 먹은 만큼 넣는 스타일인데 항상 재밌는 플레이를 보여주는 선수죠. 자, 여기 그룹 이제 C와 D로 갑니다. 이날 경기는 우타와 원의 승자조. 우타가 만들어낸 새로운 공격 옵션. 큐브스턴 사라졌지만 오히려 다른 것들을 섞어주는 다양한 옵션의 우타와 4231, 찬이 31로 이제는 이때쯤 되면 거의 한 달 이상을 연습한 원이 될 거고, 심지어 지난 별전에서 말도 안 되는 멘탈까지 보여준 원선수인지라 요것도 역시나 5대5라고 보고요. 뭐 선수 간의 상성까지도 늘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예측을 한다는 게 쉽진 않습니다만 저는 지금 우타의 기세가 꽤 놀라운 것 같아요. 우타의 근소한 우세 6대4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원 선수는 사실 그런 어떤 정배 역배를 떠나서 늘 5대5의 싸움을 만들 줄 아는 플레이어이기 때문에 지난 별전에서 잘 보여줬죠. 1세트 득점 없이 패배했는데 2, 3세트 멘탈 챙겨가지고 들어오는 거 대단합니다. 네, 승률 역시나 두 선수 모두 다 잘 챙겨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타의 득점력적인 부분이 눈이 가죠. 85득점, 실점은 65실점. 엄청난 공격의 우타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패자조는 이제 그룹 C의 패자조는 미밥과 별인데, 미밥 선수는 뭐 플랜 잘 짜서 우타를 상대했었지만 패배했었고요. 별 선수는 와, 2세트 아직까지도 그 정규 시간 마지막 끝나고 추가 시간 마지막에 못 넣은 페널티킥의 잔상이 있을 수도 있다. 이런 것들을 빨리 극복하고 나와야 될 것 같고요. 미밥 선수가 보여준 뭐 놀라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별 선수의 또 체급 차이 날 때 찍어 누르는 플레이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패자조에서는 별 선수의 우세가 아무래도 있어 보입니다. 조금만 8대2 정도로 봐도 되겠죠. 자, 그룹 D의 승자조는 류크와 곽. 이날 6일차 경기에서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곽 선수는 지난 DK전에서 너무 좋은 플레이를 했지만 어떤 DK에 아직은 다듬어지지 않은 플레이들을 감안하고 생각해 봤을 때 이번 승자조에서의 류크전이 곽 선수가 진짜로 좀 살아났나? 곽 선수가 진짜로 감 잡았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승자조가 될 것 같고요. 공격적인 부분, 수비적인 부분 이런 것들이 다 검증받을 수 있는 승자조의 곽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류크 선수 입장에서도 곽은 부담스러운 상대일 텐데 이날 경기에서 류크는 또 어떤 드래프트와 어떤 서프라이즈한 플레이로 곽을 상대할지, 류크 선수가 또 포메이션 같은 것들 바꾸는 데 있어서도 상당히 능한 플레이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던 게 있는데 곽을 상대로 또 새로운 걸 들고 나올지 이런 것도 한번 기대해보죠. 자, 패자조는 라이트와 디케인데 뭐 디케 선수가 작년에 데뷔해서 1년을 시즌 보내긴 했지만 디케도 아직까지는 신인으로 분류할 수 있을 만한 선수고, 네, 지금까지 3승 11캐 데뷔만 1년 빨리 했을 뿐, 네, 아직까지는 또 경기력적인 부분에서 다듬어지지 않은 게 있어서 라이트가 할만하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우리 게임이 심리적으로 되게 중요한 것들을 차지하는 것들이 많잖아요. 라이트 선수가 지난 류크전에서 보여준 뭐 멘탈 플레이나 여러가지 잘 준비된 모습들 생각해 본다면 이 경기는 5대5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7일차로 넘어갑니다. 그룹 E와 F고요. 엑시토 원더 08. 이날은 요 경기가 너무 기대됩니다. 다시 한번 만난 엑시토와 원더 08이 되겠고요. 엑시토는 뭐 인터뷰 때 항상 상대방의 어떤 도발 그리고 그런 걸 통해서 게임 들어가서도 자신감 잘 보여주는 플레이어인데 원더 08을 상대할 때의 인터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엑시토와는 좀 다른 느낌이긴 하죠. 그만큼 원더 08이 잘한다. 원더 08 만났을 때 어떨까 궁금하고 승률 꽤 좋아요. 65%의 엑시토고요. 진정한 터줏대감이 될 수 있을 만한 능력을 매 시즌 엑시토 선수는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원더 08 선수는 뭐 지난 경기 때 대클러치전 압도적이었어서 엑시토를 상대로 할 때마저 그런 게 나온다면 원더 08 다시 한번 상반기 제대로 시동 걸고 우승 찍을 수 있을 준비 끝났다라고 이날 경기 만약 승리를 거둔다면 그렇게까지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원더 08 경기는 너무 기대되긴 해요. 한 가지 변수는 이제 엑시토가 4123이 아니라 4231 잘하긴 했지만 이번 상대는 원더 08이라 혹시 또 포메이션 변경할 수 있을까? 기대 한번 해볼까요? 엑시토 4231이 될지 4123 될지 지켜보죠. 자, 그리고 카이저와 클러치의 패자조. 여기는 좀 비슷하네요. 두 선수가 0대0. 카이저 선수도 수비적으로는 조금 아쉬움이 있었던 엑시토전이 있었고 클러치는 아무것도 못해보고 원더 08에게 져버려서 약간 분풀이 대상이 지금 필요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카이저를 만난 클러치도 칼을 갈고 있을 거고 카이저 입장에서도 엑시토보다는 클러치의 수비가 더 할만하다고 생각할 부분이 있어서 패자조 또한 정말 방패 빼고 창으로 찌르다가 서로 혈전 나올 것 같습니다. 재미난 양상이 여기 패자조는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룹 F의 승자조 노이즈 대 호석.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호석을 지금 잡을 만한 선수가 안 보여요. 한 2명 정도인데 원더08이랑 찬 정도 보거든요. 저는 노이즈가 되게 힘든 경기 할 것 같고요. 호석 선수는 QW 진짜 32명 선수 중 커맨더 달고 QW 쓰는 게 아니라 그냥 QW를 이렇게 쓰는 선수 호석 단 하나였거든요. 노이즈 상대로도 그렇게 그냥 안정적인 경기 보여줄 것 같습니다. 승자조에서의 탄탄한 호석의 경기력 나올 것 같고요. 자, F의 패자조 TK와 미니언의 대결인데 저는 이 경기도 꽤 재밌을 것 같아요.
TK가 공격적으로 변모한 것들 상당히 인상 깊었었고, 패자조로 내려오긴 했지만 아직은 경험이 부족하다고 볼 수 있는 미니언을 상대로는 괜찮지 않을까. 미니언은 상대가 호석이었어서 좀 1득에 6실점이라는 데이터가 시작하자마자 쌓인 거지, 호석이 아니라면 미니언도 자신감이 있지 않을까. 상당히 좋은 모습이 있었던 미니언의 전개들이 있었기 때문에 요거는 또 지켜봐야 되는 패자조가 될 것 같습니다. 8일차 경기입니다. 2주차의 마지막 날인데요. 이날은 G조, H조. 자, G조의 승자조는요, 네이비 체이스. 두 선수는 또 이제 같은 팀 생활을 했었었죠. 옛날 에이블. 그리고 여기에 패자조는 솔리드와 토비오. H조는 세비어 크로, 뿔제비 태갓인데요. 일단 네이비 체이스. 서로 다른 스타일의 공격 옵션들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인데 서로를 잘 아는 만큼 실제로도 되게 많이 친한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마 그래서 연습도 많이 해봤을 거고, 그런 것 때문에 이런 무대에서 경기를 펼치면 심리적으로 꼬이는 부분들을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을 누가 더 잘 이용하는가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오프라인의 새가슴이라고 얘기하기 애매한 온라인의 여포 그 모습 자체를 보여주고 있는 네이비고, 체이스는 본인만의 무기가 확실하게 닦여있는 상황에서 본인 입장에선 참, 참 재미난 이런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G조의 패자조는 솔리드와 토비오인데, 저는 요 경기도 좀 요약을 해보면 토비오 선수가 체이스 만났을 때처럼 센터백 커터 잡고 나오는 수비하는 순간 솔리드 선수의 승리가 예정되어 있을 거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솔리드가 FSL은 데뷔지만 FFL은 제패하면서 득점도 엄청 올렸었던 선수고, 그건 뭐겠어요? 상대 수비에 틈이 있으면 이 선수는 그걸 놓치지 않을 줄 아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옆에 있는 릴라 코치의 지도도 있는 상황이고, 토비오는 지난 경기 때도 진성 코치와 뭔가 소통이 잘 안 되는 모습도 있었고, 소통이 된다 하더라도 대한민국의 어떤 플레이어들의 성향을 받아들이기에는 아직 좀 부족해 보였었던, 주집 선수가 곽 선수에게 토비오가 태국 내에서 가장 잘한다라고 추천을 했었는데 그래서 들어오게 된 거긴 한데, 첫 경기만 봤을 때는 너무 실망스러웠었던 경기력이 있었던 터라 각성한 모습이 필요한 토비오 선수입니다. 자, H조 승자조 세비어 크롱. 여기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어찌 보면 이 FC 온라인 씬을 나중에 지금부터 좀 길게 봤을 때 몇 년이라고 보긴 힘들겠지만 이 씬을 계속 끌고 갈 수 있는 미래들이 아닐까 싶고, 두 선수 모두 다 공격적으로 잘하고, 한편으론 저는 크롱 선수가 세비어를 만나서 하는 이 경기가 더 지난 경기 때보다 신나지 않을까 싶어요. 많이 상대해보지 못한 4-1-4-1을 상대로 어려운 경기 했고 결국 이겼고 올라왔고, 2025 시즌에는 기대치만큼 못 보여줬었던 또 크롱이 있었던 터라 이번에는 좀 지난 경기 어려운 거 이겨내면서 올라왔으니 자신감도 있을 거고, 세비어라는 상대를 상대로 크롱 선수가 또 공격력 제대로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세비어도 지금 무슨 데뷔한 지 10년 된 선수처럼 플레이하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여기 진짜 재밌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어떤 FC 온라인 리그 씬을 이끌어갈 차세대 주자들의 대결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2조의 패자조는 이제 뿔제비 대 태갓인데, 태갓의 우세가 있을 것 같긴 해요.
태갓이 분석적인 것들을 아주 잘 내세우는 선수고, 뿔제비는 지금 데뷔한 이후에 너무 많이 부진하고 있고 2호 시즌에서 2륙 넘어올 때 선수 생활을 이어갈지 말지에 대한 고민도 했을 정도로 시작해서 이미 지금은 집중하고 있겠지만 지난 세비야전 패배가 여러모로 게임적으로도 스트레스 많이 받았을 거야. 이 멘탈을 빨리 챙기는 게 일주일 만에 챙겨오는 게 뿔제비 선수에게 필요한데, 만약 같은 상황이었을 거다라고 태갓 선수에게 빗대보면 태갓 선수는 멘탈이 챙겨졌을 것 같거든요. 뭔가 스스로도 그렇고 e스포츠든 스포츠든 모든 분야든 멘탈이라는 게 진짜 중요한데 그런 부분에서 이 두 선수의 승부는 갈릴 수도 있다. 하지만 공은 둥글고 길고 짧은 건 대봐야 되고 여러 가지 변수가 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뿔제비와 태갓, 우세는 태갓이 될 수 있지만 요거는 지켜봐야 한다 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그룹 A의 승자조 찬 vs 국기 6대4 정도로 찬 우세. 자, 체크와 GPJ, GPJ의 7대3 우세. 체크 입장에서는 수비적으로 미스가 많았었어서 GPJ를 상대로 좀 열세에 놓인 채로 경기할 것 같아요. 오펠과 JM은 저는 오펠의 한 6대4, 공격적으로 잘할수록 오펠 스타일이 up됩니다. 그럼에도 변수는 플레이어가 JM이니까. 박스와 샤이프의 한 7대3. 샤이프의 메타인지 플레이가 너무 무섭다. 수비적으로 박스가 잘 대응을 해도 그 자체가 수동적으로 상대방에 끌려다니는 거기 때문에 어려운 경기가 될 수 있다. 자, 2주차 2일차는 일단 우타 1 5대5 봐야죠. 약간 게임적으로 변수가 나오는 걸 멘탈 잡는 쪽이. 근데 이것까지도 생각했을 때 뒤에는 엘빈과 써니라는 좋은 코치들도 있어서 여기는 진짜 코치까지 봤을 때도 5대5입니다. 그리고 미밥, 별. 여기는 별의 한 7대3 우세 봅니다. 체급 차이 잘 이용하는 스타일의 별이 있어서 이런 것들까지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미밥 선수는 아직까지 긴장 이슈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류크와 곽 5대5라고 봅니다. 지난 상대가 곽 선수는 아직까지 다듬어지지 않은 DK였기 때문에 류크를 만났을 때 진짜 봐야 될 것 같고, 류크도 작년 2호 시즌의 곽이었으면 조금 더 류크의 우세를 점칠 텐데 지금은 그게 아니어서 그래도 곽의 스타일을 잘 알고 있는 엘빈이 있으니까 6대4 정도. 자, 그리고 라이트 DK 비슷할 것 같아요. 5대5. 아직까지 다듬어지지 않은, 여물지 않은 두 선수의 대결입니다. 선제골 넣는 선수가 주도권 잡고 쪼다다닥 흔들 것 같아요. 자, 엑시토 원더 08 6대4 원더 08 우세. 지난 경기 때 보여준 게 너무 압도적이다. 그리고 아직 4-2-3-1이 어색해 보이는 엑시토. 카이저 클러치 0대0이라서 저는 여기는 한 6대4 정도 클러치 우세. 자, 그리고 노이즈 호석 8대2 우세. 호석이 보여주는 경기력이 너무 안정적.
자, TK 미니언. 글쎄요, 여기는 6대4 TK 우세. 공격적으로 변화를 잘 줬고 수비적으로도 잘 다듬어질 것. 이 정도가 되겠네요. 자, 여기는 이제 네이비 체이스. 여기도 5대5라고 봅니다. 서로를 잘 알기 때문에 속고 속이는 매치가 될 듯. 자, 솔리드 토비오. 솔리드 한 6대4 봅니다. 토비오의 센터백 커서 잡는 미스들이 우려된다. 자, 그리고 세비어 크롱. 크롱의 6대4 정도 우세. 공격적으로 공간을 많이 제공받는 크롱은 세상에서 무섭다. 세비어의 수비적인 준비가 관건. 자, 뿔제비 태갓. 태갓 7대3 정도 우세. 지난 경기 때 보여준 플랜들이 너무 까다롭다. 뿔제비의 멘탈 케어가 관건. 자, 요 정도 되겠습니다. 승자 예측. 자, 이렇게 해서 프리뷰까지 2주차 좀 만나봤고요. 이날은 승자조 경기를 통해서 일단 16강에 진출하는 선수들이 좀 결정되는 2주차이기도 해서 이런 걸 지켜보는 재미가 있을 거고요. 패자조, 아 진짜 이거는 눈 뜨고 보기 힘든 그런 매치들이 아마 나올 겁니다. 2주차의 경기들도 많이 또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